네, 여러분 지금 마이FM 91.3MHz 서대문 공동체 라디오 주민서대문 듣고 계시고요.
오늘 노래들이 주옥 같네요.
걱정 말아요 그대를 들국화의 원곡으로 들어봤습니다. 드라마에서 있었던 OST가 아니라 정말 이제 들국화가 불렀던 원곡으로 들어보셨고요. 자, 공부하는 과정에서 뭐 행정법상 뭐 우리 그 얘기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니, 이거 행정법은 아니고 행정학과 가갖고, 네, 거기서 이제 좀 공부하다가 본 건데, 이제 대표관료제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행정학. 아, 네. 네. 대표 관료제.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공무원들, 관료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일종의 이제 국민을 반영한 관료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을 닮은 관료제. 예를 들면은 남성이 이제 우리 국민 중에 몇 프로면은 49% 반영되고, 여성이 52%면 50% 반영되고, 장애인이 5%다면 5%가 반영되고, 뭐 이런 식인 건데, 예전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49%다 그러면 49%.
뭐 100명이
전 세계에 100명이 산다면.
산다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몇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네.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저는 이제 주민자치회도 일종의 그 동네를 반영하는, 주민들을 반영하는 주민자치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저는 이제 청소년들까지도 참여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지만,
사실은 청소년까지도 약간 바운더리를 좀 넓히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
뭐 그래야 된다고 보지만 그렇지 않더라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피선거권 다 떠나서 그냥 청년들이 몇 퍼센트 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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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40, 50대가 몇 프로 산다. 이렇게 연령별도 좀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뭐 자영업자가 몇 프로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식의 좀 이렇게 퍼센트지를 맞추는 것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주민자치에서 하고 있는 추첨제가, 예, 이제, 예, 그럼요.
나쁘지 않죠, 사실. 예. 그걸 보완해 주는 거니까, 그거.
근데 이제 이게 일종의 어느 세대만 많이 신청하면은 이제 그게 좀 무너질 수 있지만, 뭐 그거는 또 적극적인 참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너무 기계적으로 이렇게 따지지는 않더라도 일종의 전 주민자치회가 그런 거를 좀 이제 반영할 수 있는 틀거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뭔가 그 분위기가 되게 그래요, 보면. 이렇게 주민자치회 뭐 옛날에 이제 뭐야 참여예산제 같은 경우도 뭔가 좀 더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뻔한 사람들이 뻔한 얘기합니다. 그리고 뻔한 얘기는 뻔한 예산만 얘기하는 거죠. 뭐 CCTV 달아주세요, 뭐 동네 미화해 주세요, 그런 얘기만 합니다, 사실. 좀 더 이렇게 그런 정책이 안 나온다는 거, 주차장 만들어 주세요, <laughs> 뭐 그런 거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마지막으로 주민자치 관련해서 이슈 중에 그런 얘기를 어느 누군가가 아주 몇 년 전에 하신 부분이 적이 있어요.
네.
자, 누구라고 말은 않겠지만 주민자치회에서 이렇게 다 해버리면은 구의원은 왜 필요하냐.
아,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저렇게 생각하시지? <laughs> 저는 솔직히 주민자치회에서 여러 가지 지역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시고 특히 지역에 이제 보면은 어디가 폐였다거나 뭐 여러 가지 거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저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 많은 주민자치위원들이 돌아다니시면서 확인하시고 동장한테 얘기해서 그럼 이제 담당 부서하고 얘기하고 그거 해결하시면 된다.
그치, 그건 행정적인 문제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구의원들한테 시의원들한테 보통 얘기하신 거는 이제 구청에 직접 연락했는데도 빨리빨리 안 되니 답답하니까 하신 경우가 있어요.
예. 그치, 그치.
저는 그렇죠.
일종의 민원이죠, 민원. 네.
근데 이런 문제들을 저는 각자 그 주민자치위원들이 일종의 지역의 이제 매의 눈으로 보시면서 잘 같이 해결하면 좋다.
그렇지.
그리고 주민세를 통해서 우리 동네 축제를 어떻게 할 거냐, 또 이런 거 논의하고 주민참여 예산을 통해서 우리 지역에 해결할 문제가 이건데 이거를 이 예산을 갖고 해결해보자 라고 하는 고민 얼마나 좋습니까?
음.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죠, 얘기가. 논리가 웃긴 게 뭐냐면 주민자치회에서 기껏 써봐야 예산 한 1억 씁니까? 2억 씁니까? <laughs> 14개 동에서 1억, 2억씩 써봐야 30억이에요. 근데 서대문구 전체 예산이 7천억, 8천억 이런데 뭘 지금 뭐 그거 1%도 안 되는 정말.
그래서 주민자치회가 지역을 관련해갖고 이렇게 세세하게 살피고 있을 때 그럼 구의원은 무슨 일을 해야겠냐. 말씀하신 7천억, 8천억이 제대로 쓰이는가.
그치.
큰 틀에서 들여다보고 우리 지역의 정책이 어떤 방향에서 가면 좋겠는지 이거를 따져야죠. 거기에 필요한 게 제도면은 조례를 통해서 하면 되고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잘못한 거 지적하고 결산을 통해서 이 잡혀져 있는 돈이 잘 써져 있는가.
그러니까.
아니 그걸 빼고도 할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자잘하게 뭘 이렇게 구의원이 자잘하게 자잘하게 뭘 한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근데 저는 그런 거 하는 것도 뭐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맨날 큰 얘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종종 그렇다면 우리 서대문구에서는 저출생 정책을 어떤 거를 저출생 대책에 대한 거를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은 저는 뭐 그런 것도 좋다고 공공산후조리원 그러니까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거에 맞춰서 뭐 육아 보육 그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랄지.
종합지원센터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큰 그림 속에서 그렇다면 되게 한정된 자원일 수밖에 없긴 하지만 서대문구 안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한번 뭘 만들어 올 수 있을까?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구의원들이 오히려 더 많이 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사실 좀 드는데,
그래서 저는 주민자치회가 활성화되면 구의원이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말로 기우다.
그쵸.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더 큰 고민을 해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 아이디어를 좀 더 정책적으로 많이 만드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동네를 돌아다니시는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이제 아이디어 뱅크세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아, 지역에 이런 게 필요합니다 하면은 그걸 또 연구해가지고 제도화시키고 정책화 시켜내는 일을 하는 거니까 이 둘이 뭐 대립관계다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상호 보완 관계가 충분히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 여기도 지금 우리 동네도 여기 보면 뭐가 없대요. 그래서 재개발을 해야 된대요. 뭐 문화시설도 없고 체육시설도 없고 등등등 해서 재개발을 해야 된대. 그래서 다 아파트밖에 없어. <laughs> 그렇게 짓는 게.
우리 아파트를 주제로 다음에 한번 더 얘기해보고.
이게 일단 그런 건데, 저는 그러니까 이 결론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결혼해소에서 우리는 분명히 문화시설이 없고 체육시설이 없는데 꼴랑 재개발하면서 공원, 손바닥만한 공원 하나 만들어 놓고 나서는 마치 다 해결된 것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요. 정말로 문화시설이나 체육시설이 부족하다면 우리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진짜 맞대고 저는 토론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구청장이 되게 실패했던 것 중에 하나가 파크골프장 아니겠습니까? 있으면 좋은데 이거를 되게 저런 식으로 할 게 아니라 정말 모아서 토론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내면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의미에서 약간 토론회? 약간 이런 것들이 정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좀 정책적으로 조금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장들과 혹은 그런 모임들과 그런 것들을 조금 구의원들이 해내면 좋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 외에 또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이제 네.
제2권 얘기해야 되는데. 네.
주민자치회 관련해서도 제2요구를 한번 했었잖아요.
할 것 같아요. 재요구 해달라고 좀 부탁했어.
그러니까 뭐 이번에도 뭐 이제 할 것 같은데, 이 공개전을 하기 때문에 토론을 한번 하시라고 했던 거고, 어떤 이제 제2요구라고 하는 게 지방의회에서 의결된 상황에 대해서 뭐 예산안을 포함해서 이게 이제 지방자치단체장이 제2를 다시 한번 의결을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기자회견에서. 네. 네. 그쵸. 그치. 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게 제2요구가 되면은 15명이니까 3분의 2 이상이니까 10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지금 서대문구의 구성상 9대 1대 5기 때문에 이제 민주당은 이제 그렇게 통과시키셨으니까 9명은 다 다시 찬성하실 거고, 5명은 이제 반대하셨으니까 여기는 이제 또 반대하실 거고, 이제 이 중에 한 명인 개혁신당의 주이사군이 어떻게 할 거냐가 저번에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부분인데, 어쨌든 이제 이런 제2요구가 늘상 이제 상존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고, 특히나 이제 서대문구 같은 경우는 지금 2007년부터 제가 이제 요거 관련돼 갖고 지금 논문의 주제로 관심 갖다 보니까 쭉 보는데, 2007년부터 서울자치구 제가 제2요구 현황을 좀 표를 만들어 봤어요.
그쵸. 단일하자고 보고. 네. 네.
만들어 봤는데 서대문구는 2007년부터 지금까지 한 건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2022년까지.
그러니까 이성헌 청장 전까지.
그렇죠.
아.
근데 이제 <laughs> 이성헌 청장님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지금 몇 건을 한 겁니까? 지금 거의 한 7, 8번 한 것 같은데?
뭐 너댓 건 하신 것 같아요. 뭐 제가 몇 건까지는 모르겠지만.
네.
근데 이런 이제 과정이 결국은 지금 이제 의회와 집행부의 불협화음, 그 다음에 다수당인 민주당이 점하고 있는 의회와 이제 국민의힘 단체장이 있는 이건데, 결국은 이게 이제 주민의 복리와 지역 발전에 저해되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좀 더 타협하고 협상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정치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네.
정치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정치가 안 되고 막 그냥 <laughs> 아우 제2요구 싫어.
근데 지금은 이제 구조상 제2요구는 할 수 있으시니까, 소위 말해서 이기니까.
그러니까. 근데 자칫하면 제2요구밖에 못하는 상황이 온단 말이죠.
<laughs> 네.
이게 무슨
근데 이게 지금 이 단순한 싸움에서는 뭐 작은 승리를 하실 수 있지만 큰 싸움 갔을 때 또 이제 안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전 그런 것까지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2000 몇 년, 9년도부터 왔었다고요?
2007년 거부터.
7년부터?
네.
와, 약간 역사적인 지금 제2호권에 계속된 제2호권이 나오고 있는 것이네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 제2요구의 이슈도 재밌어요, 우리 서대문구는.
네. 그러니까.
네.
그게 대단한 게 아니야. 사실 또 굳이 보면은 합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합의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그런 것들이 많아서 어쨌든 알겠습니다. 제가 좀 더 뭐 좀 재밌는 얘기로 다음 시간에 또 이렇게 와서 돌아와서 얘기를 하는 걸로 하겠고요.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